오늘은 금융기관의 종류에 대해서 더 구체적인 설명을 해줄게.
좋아요.
먼저 보험회사는 만일에 대비해 보험계약자가 지불한 보험료를 관리하거나 운영해. 받은 보험료로 유가증권, 대출, 그리고 부동산 등을 운용하는 데 사용하기도 해. 사고가 발생하거나 만기가 도래했을 때 보험금을 지급해야 하거든. 보험사는 크게 생명보험, 손해보험, 우체국 보험 등이 있어.
보험사도 금융기관이었군요.
맞아. 다음으로 금융투자회사는 금융시장에서 거래 관련 업무를 하는 금융기관 모두를 말해. 흔히 말하는 증권회사, 집합투자업자, 신탁업자 등이 있지.
네.
그리고 기타 금융기관으로는 여신전문금융회사, 증권금융회사, 증권투자회사, 투자자문회사 등이 있고, 금융기관의 범주에는 들지 않지만 금융거래 관련 서비스를 제공하는 금융보조기관이 있어.
금융보조기관은 어떤 게 있나요?
신용보증기관, 신용평가회사, 예금보험공사, 한국자산관리공사, 한국수출보험공사, 금융결제원, 한국거래소 등이 있지.
금융기관은 정말 많네요.